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우리는 항상 바닥에 발을 딛고 생활하잖아. 그럼 몸을 뒤집어서 물구나무 선 채로 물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? 이러다 콧구멍으로 새는 거 아닌가 할 수도 있는데 알고 보니 이게 평소처럼 잘 삼켜지는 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우리 입은 코와 폐로 연결돼 있어서 음식물이 식도로 잘 갈 수 있도록 후두개와 같은 근육들이 길 안내를 돕는데 일단 침착하게 삼키는 데에만 집중하면 식도로 잘 넘길 수 있어. 삼키기만 한다면 음식물은 자동으로 위까지 도달하는 루트를 타지. 가끔 음식물이 중력에 의해 소화기관까지 내려갔던 게 아닌가 하는 사람도 있지만 연하운동이라고 식도 근육이 음식물을 위까지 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수축을 일으키며 내려보내는 거라서 중력과는 무관해. 그래서 물구나무 서서도 음식물은 잘도 내려가는 거야. 중력이 현저히 적어지는 우주에서도 사람이 소화시킬 수 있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지. 암튼 물구나무 선채로 음식은 물론 별의별 걸 다해서 기네스북에 오른 희한한 사람들이 많더라고. 삼십 초 동안 발로 훌라후프를 칠십구 회나 돌린 캐나다의 킴벌리가 있었고 스케이트보드를 무려 육백팔십칠 점 삼사 미터나 탄 미국의 샘 타르타멜라도 있었으며 심지어 시속 백이십이 점 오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오토바이를 주행한 영국의 마르코 조지까지 있더라고. 한 시간 동안 천삼백육십사 개의 계단을 내려온 독일의 케빈 델코도 기네스북 기록에 있었어. 나도 물구나무 서기를 시도해봤는데 계속 앞으로 고꾸라지기만 하더라고. 근데 이 강아지는 소변까지도